겨울이나 무슨 음식이 제일 먼저 생각난가? 김치버스 맞지? <laughs> 옛날에 세상 못해 김치버스 파는 게 까뜩하던 게 아, 요즘에는 어째 찾아봐 한 집도 없지? <laughs> 그래 쟤 또 수소문 끝에 한 집 찾아냈는데 여기 지금 광저우 훈부 이치에 여기 만두 찐만두라고. 아, 요 집의 장인이 한국에서 글쎄 이십 년이나 하다 왔다 생각하. 우리 원래 먹던 뽀즈랑 좀 생겨 다르지만 우리 거의 한국의 뽀즈라 생각하면 됩니다. 생건이 만들기처럼 생겼던데 탕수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배달하러 왔어요. 배달을 다 해갖고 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 집에 메뉴 어제 여섯 개밖에 없지? 그래 몽땅 다 시켜왔습니다 지금. 배채김치 만두 안에 지금 현재 여덟 개 쓴데 새우만두는 다섯 개고 고기만두도 여덟 개. 그리고 요거는 반반 만두라고 배채김치 만두하고 고기만두로 절반 절반 섞은 게입니다. 요 집에 오뎅탕은 야채하고 멸치하고 국물 낸 다음에 만들었다 그랬더래. 그리고 떡볶이 있고 단무지는 서비스로 주는 게인데 요 단무지도 직접 자기 절로 담근 게랍니다. 와, 배채김치 만두. 음, 음. 안에 속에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식이라서 그런지 지금 현재 안에 속에는 김치가 있고 당면이 있습니다. 근데 김치가 좀 많이 세기 새콤합니다. 이 새우만두는 쌀 때 보니까 새우를 통말에 지금 안에다 넣었더래. 음, 요것도 현재 중간에 새우 통과채로 들어가 있고 옆에 당면이랑 들어가 있는데 얘도 전체적인 맛은 새우가 좌우지합니다. 음. 이 고기만두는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고기 향기가 확확 나고 간은 약간 삼삼합니다. 요건 아마도 이 소스에 찍어야 간이가 제대로 맞지 않는가 싶습니다. 음. 보통 국물을 고기로 육수 냈는데 요건 지금 현재 야채로 육수를 냈다니까. 아, 담담한 느낌으로 지금 맛이 나고 있는데 어린이들 먹기는 지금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먹으면 먹을수록 좀 더 매력 있고 살짝의 매콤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음, 특히 오뎅과 같이 먹으면 국물이 엄청 잘 어울린다. 예? 깊숙한 게. 아, 음, 아, 이 떡볶이 보기보다 다르게 엄청 매콤합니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매운맛이 확 들어오는데 간은 기본상 좀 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떡볶이 즙이가 걸쭉하지만 입안에 들어간 날에 엄청 깔끔한 맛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가지 않고도 한국 장인의 만두 맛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달하셔도 되고 직접 가게 가서 드셔도 되니까 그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리셔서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